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네, 어제 이어서요. 오늘도 그 미르분 소개가 이어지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이하의 아주 감각적이고도 예쁜, 네, 소형 사이즈 화분들로 해서요. 여섯 세트 꾸며보았습니다. 네, 보고 계신, 어, 번호가 오늘은 네, 오백구십사 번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네, 오백구십사 번입니다. 네, 요렇게 두 개 한 세트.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어, 만 칠천 원에 요렇게 두 개를 보내드리는데요. 네, 요쪽이 이제 뒷모습. 네, 다리가 이렇게 있는데도 앞쪽으로요, 요렇게 띠장식이 이렇게 바닥에 닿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전면에서 보면요, 이렇게 꽉 찬 느낌의 요 장식성이 아주 특이하죠. 네, 번호가요, 오백구십사 번 되겠습니다. 오구사 번이고요. 네, 사이즈를 보니까 구, 구 점 오. 네, 여기는 구. 네, 요거는 구 점 오. 네, 외경이 요거는 팔. 네, 요것도 팔 정도. 네, 요렇게 입구를 보시면 요런 모습인데요. 네, 긴 쪽으로 재봤더니 네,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네, 아주 감각적이고, 네, 아주 예쁘죠. 네, 요렇게 두 개. 네, 두 개 한 세트 가격은 만 칠천 원 되겠습니다. 네, 보고 계신, 어, 번호가 오백구십오 번입니다. 오백구십오 번. 네, 요렇게 두 개 한 세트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까만색인데요. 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청록색이 이렇게 언뜻언뜻 이렇게 네, 청록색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황토색도 살짝살짝 보이고요. 네, 미르분의 특징이죠. 네, 색감이 아주 예뻐요. 네, 한 가지 톤이 아니고요. 네, 여러 가지 색이 언뜻언뜻 보여서 더욱더 네, 고급스러움을 네, 잃지 않고 있습니다. 네, 번호가 오백구십오 번. 네, 가격은 두 개 요렇게 보내드리는 가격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사이즈를 보니깐요. 이쪽으로는 팔 센티미터. 네, 좀 작은 거는 육 점 오. 네, 높이는, 어, 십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뭐 좀 나뭇결을 연상시키는 이런 줄무늬도 이렇게 있어요. 네, 요거 원하시는 분은요. 네, 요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백구십오 번. 가격은 두 개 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오백구십육 번이죠. 네, 번호가, 어, 요 앞쪽에 붙어 있어요. 오백구십육 번, 오구육 번은 세 개 세트입니다. 가격은요, 어, 요렇게 세 개 해서 네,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 뭐 여기를 앞면으로 하셔도 되겠고요. 네, 요쪽을 하셔도 되겠고 요렇게 저렇게 연출이 가능하십니다. 네, 쭈구리 분이니까요. 네, 이쪽으로 저쪽으로 요렇게 예쁘게 예쁘게 네, 앞쪽을 요렇게 만드셔서요. 요렇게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개 드리는 가격이 만 오천 원이고요. 어, 사이즈를 살펴보니까 어, 구 점 오, 네, 구 점 오, 가운데 거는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네, 칠 점 오, 팔 센티미터, 구 점 오 그렇습니다. 네, 요렇게 한 육 점 오 정도 되고요. 큰 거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네, 그냥 대체적인 사이즈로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아주 부드럽고 단단한 네, 흑토로 만드셨네요. 네, 요렇게 해서 어, 오백구십육 번. 네, 가격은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보고 계신, 아, 동글동글하니, 아, 요렇게 또 단추가, 네, 색색으로 해서, 네, 요렇게 전면부를 장식하고 있는 아주, 네, 감각적인, 네, 두 개 세트. 아, 번호는 오백구십칠 번. 마찬가지로요, 요것도 두 개 해서 가격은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높이부터 보시면요, 어, 팔 점 오, 십 점 오. 네, 팔 점 오, 십 점 오. 네, 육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칠 점 오. 예쁘죠? 네, 여기가 이제 옆모습, 여기는 이렇게 하면 뒷모습. 네, 옆에 보시면 이렇게 도드라져 있어요. 네, 돌출되어 있는 형태인데요. 네, 아주 예쁘고 귀엽고, 네, 세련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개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원하시면 요쪽에 번호가 있습니다. 오백구십칠 번. 네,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백구십팔 번입니다. 네, 오백구십팔 번. 아, 그림이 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네, 전통미를 느끼게 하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네, 어, 화분은 흙은 네, 흙토로 만드셨습니다. 흙토에다가 네, 흰색을 유약을 바른 다음에 이렇게 각인을 해서 네, 그림을 넣으셨는데요. 네, 요렇게 여기가 앞면이 되겠죠. 네, 하지만 이쪽도 이렇게 그림이 또 있다는 거. 네, 오백구십팔 번은요, 두 개 한 세트. 네, 요렇게 두 개에서요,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네, 만 팔천 원이고요. 어, 한 개 가격도 안 돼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퀄리티나 네, 여러 가지 네, 우수성을 봤을 때, 아, 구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칠 센티미터. 네, 작은 거는 높이가 칠 센티미터입니다. 네, 내경을 살펴보면요, 육 점 오. 네, 육 점 오. 이쪽으로는 네, 구 점 오. 네, 요거는 구 점 오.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흙토를 사용하셨고요. 네, 아래쪽은 이렇게 긁은 무늬가 있고, 네, 뭐 특색이라고 하면, 네, 요런 그림이, 네, 아주, 네, 감각적이고 예술적이고, 네, 예쁘죠. 어, 요렇게 두 개 한 세트 가격은, 어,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번호는 오백구십팔 번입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네, 아쉽게도요. 오늘 마지막 화분 번호가 오구구 번, 네, 오백구십구 번은 요렇게 세 개 세트입니다. 네, 세 개 세트 가격은 만 팔천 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구가요. 여기는 둥글지만 이쪽으로는 또 이렇게 길쭉이에요. 네, 길쭉이고 가운데도 뭐 요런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누르셨죠. 네, 손자국이 아주, 네, 확연하게 쑥쑥 들어가 있습니다. 네, 꾹꾹 누르기도 하고 이렇게 좀 평평하게 들어가기도 했는데요. 아, 요렇게 쭈구리 분에다가 식물을 심었을 때 아주 제가 예쁘게 잘 연출하시는 분들의 사진을 받아봤어요. 네, 확실히 미르분. 네, 미르공방분이 확실히 식물하고 참 잘 어울린다고 느꼈습니다. 네, 요렇게 세 개 세트 가격은 만 팔천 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높이는 칠 점 오, 네, 칠 점 오, 육 점 오. 네, 오른쪽은 육 점 오. 네, 요렇게 두 개는 칠 점 오. 네, 육 센티미터네요. 육 센티미터. 요쪽으로는 요거는 팔 센티미터. 네, 맨 오른쪽 거는 팔 센티미터. 네, 입구가 요렇게. 네, 꾹꾹 눌러서 한 개 한 개마다 만든, 네, 백 퍼센트 핸드메이드, 네, 하나밖에 없는 디자인의, 네, 미르공방분 되겠습니다. 번호는 오백구십구 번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소개를 마쳤는데요. 귀한 시간 또 저와 함께 해주셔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어, 라라꽃에서는요, 언제나 사만 원 이상이면 안전하게 포장해서, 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 있고요. 네, 사만 원이 안 되시면 삼천 원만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택배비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요. 네, 그렇게, 네, 어, 그렇게 정했고요. 네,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주문해 주셔서 뜨거운 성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상품에 대한 문의나 주문은, 어, 제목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네, 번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